영어 지문 읽는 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지문 읽는 법, 그죠? 뭐 독해하는 법이라 할까, 해석하는 법. 뭐 독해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해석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계속 질문하시고, 그죠? 그 제가 일관되게 주장하는 게 뭔지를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그죠? 자, 대상은 뭐냐면요. 제 이 영상의 대상은 뭐 수능 준비생이겠죠. 그죠? 뭐 경찰이나 소방이나 공무원 수험생 중에서 요, 그쵸? 요 독해 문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그죠? 아, 읽어도 읽어도 나는 잘 안 읽힌다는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예, 적었고요. 그죠? 음, 그 다음, 뭐님 해도, 그죠? 이거 두 개죠. 그죠? 뭡니까? 첫 번째 뭐가 된다? 수능 단어 이천 개. 수능에 나올 수 있는 단어가 이천 개 됩니다. 그죠? 그 뭐 이런 거 빼고, 그죠? 뭐 animal, cat, 뭐 스쿨 같은 이런 거죠. 이런 이런 단어 빼고 한 이천 개를 외우셔야 돼요. 이 단어 이천 개를 외웠냐가 제일 중요해요. 그죠? 만약에 내가 수능에 나올 단어 이천 개를 안 외운 상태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가 뭐냐면 구문 독해 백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냥 제가 그냥 구문 독해 백을 보시라고 많은 기초가 없는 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말은 이걸 보면 해결된다가 아니고 이걸 보고 기초적인 영어에 익숙해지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 구문 독해 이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뭐 하는 데는 독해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엄청나게 뭐 난해한 그런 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독해라는 거는 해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 보세요. 자, 뭐 기초문법책을 한 권 떼야 된다. 또 모든 문장을 다 분석하는, 그죠? 구문책을 봐야 된다. 그죠? 이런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중학 영문법, 뭐뭐뭐뭐, 중학의 영문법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기초문법책을 하나 봐야지 영어 공부를 시작할 수 있고 독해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정말 여러분 이거는 순수하게 중학교 내신 시험을 치기 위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중학교 내신 시험 치는 게 아니라면 얘는 기초문법 같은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중학 영문법 뭐뭐뭐 이런 거 보지 마세요. 굳이 아, 나 이거 너무너무 안 된다 싶으면, 그죠? 제가 제 그죠? 뭐랬습니까? 네이버 밴드, 그죠? 네밴드 독해의 도에 가시면 구문, 공지에 가면 있습니다. 그죠? 구문 독해 백이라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알겠습니까? 이거 한번 읽으시면 되고, 또 최근에 제가 뭐 적었습니까? 한 시간 만에 끝내는 영어 노베이스 탈출인가 하는 영상을 찍었어요. 그죠? 그죠? 한 시간 만에 끝내는 어, 노베이스 탈출이라는 영상을 찍었거든요. 예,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 그 정도만 알면 되지. 여러분이 중학교 내신을 신경 쓰신다면, 그죠? 중학교 문법 책을 보시면 되는데, 아니라면 볼 필요가 없고요. 모든 문장을 다 분석한 뭐 구문책이고 이게 최고의 구문책. 여러분, 세상의 모든 문장을 다 분석한 구문책은 존재 안 하고요. 계속해서 문장은 변형되고 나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다 본다고 해서 모든 문장이 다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죠? 이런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왔잖아요. 와, 어려운 문제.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 샘플로 보여줄 만한 뭐, 뭐, 그 영상보다 이천십구 년 경찰 일치한 문제, 빈칸 문제, 뭐 어려, 어려웠던 문제라고 하는데, 그죠? 이 문제를 제가 분석할 건데요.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냥 편안하게 읽으면 됩니다. 안 읽히는데요. 그죠? 안 읽히면 안 읽히는 대로 읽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자, 지문 내용이 생소하면 머릿속에서 정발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하냐면 평소에 공부를 꾸준히 해온 게 필요하겠죠. 그죠? 여러 가지 지문들에 대해서 연습해봤던 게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 내가 그 내용을 좀 알고 있어야 돼. 내용을. 그래서 철학이 나왔는데 그 철학의 내용을 전혀 모르면, 그죠? 우리 한 친구 앞에서 뭐 한다? 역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한국의 역사가 고조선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그죠? 무슨 나라 무슨 나라 뭐 또 부족국가 삼국시대 이걸 몰라요. 고구려가 먼저인지 고려가 먼저인지를 모르는 상태다. 그럼 역사 이야기 하면 그 사람이 알아듣겠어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용에 대해서, 그죠? 여러 번 읽으면서 익숙해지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보통 뒷문장이, 뒷문장이 앞에 문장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보통 뭡니까? 한 문장 읽으면서 해석이 안 되면 어? 이거 모르는 말이다. 너무 복잡하다. 무슨 말이지? 하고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뒷문장을 그냥 넘어가라는 거예요. 그다음 길면요, 적당히 끊으면 됩니다. 어떻게 끊는데요? 동사 앞뒤로 끊으라 했죠. 전치사가 나오면 끊으라 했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접속사인지 의문사인지 관계사인지 모르겠지만 얘네들 앞에서 적당히 쭉쭉쭉 끌어가면서, 끌어가면서 그냥 읽어 내려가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또 정말 길면 뭐다? 주어하고 동사만, 특히 동사만 찾아보는 겁니다. 그죠? 어. 동사만 생각하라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전치사가 없는 명사가 뭐예요? 주어예요. 그죠? 주어 동사만 생각하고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지문 있죠. 그죠? 이거. 얘를 제가 어떻게 분석하는지, 어떻게 이 문장을 해석하는지를 먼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사회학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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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렌 앨런은 제안했다, that 이하를 있다, 그죠? There be 있다죠. 민감한 기간이 그 성장에는 십 대 후반, 뭐 삼십 대 초반까지 그 기간 동안에 실패는 이다 가장 뭐다 이익이 된다. 이런 식으로 바로 이해되면 좋은데 안 되더라도 우리는 모르겠습니까? 어, 유명한 사람 얘는 뭐가 된다? 어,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지만 사회학자가 잘 안 떠오르면 전문가인데 이 사람이 뭐다? 프로포즈 뜻이 뭡니까? 제안하다죠. 그죠? 아, 이 사람이 뭐 했다? 제안했다. 뭐다? 어, that 이하를. 자, 보세요. 여러분, 독해하다가, 자, 그죠? 독해하다가 뭐가 보여요? 얘가 보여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주어 동사를 쓰고 요거 전체가 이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 그죠? 이 동사가 뭐인 경우? 뭐 말하다, 그죠? 어, 또 뭐다? 생각하다, 어, 제안하다, 주장하다, 생각하다, 뭐다? 음, 결론을 내리다, 제안하다, 그죠? 믿다. 이런 식의 말이 나온다면 뭐다? 요런 것들을 한다겠죠. 지금 주어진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몰라 몰라 몰라가 뭐였습니까? 제안했다가 아, 요거 내용을 뭐했다? 제안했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뭐다? 아, 여기서 여기에 제안된 이 부분이 중요하겠네. 그죠? 그 다음 있다. 뭐가 있는 거예요? 기간이 있는 거죠. 그죠? 어, 성장에는. 근데 여기 뭡니까? 여기? 여기. 그죠? 얘는 뭐다? 아, 부연 설명입니다. 그죠? 어, 추가적인 설명이 되는구나. 어, 설명했고. 그죠? 어느 기간인데. 그다 그, 자, 그 다음 또 뭡니까? 위치가 나왔죠. 또 하나 기억할 게 뭐냐? 이거죠. 그죠? 전치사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위치가 잘 보는데, 이렇게 관계 대명사입니다. 아, 뭐다? 지금 뭐? 이거 때문에, 이거 동안이겠죠. 치면. 그럼 during은 뭐뭐 동안이잖아요. 이 동안에, in which면 그때 거기에. 그죠? 뭔지 알겠죠? 그러면 with which는 그거 앞에 나왔던 그거 가지고, 그죠? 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잖아요. 그 기간 동안, 앞에 말하는 그 기간인데, 그 기간 동안에 실패가 뭐다? 가장 이익이 된다. 아, 실패가 좋다. 그러니까 이 얘기에서 말하고 싶은 내용은, 그죠? 뭐다? 실패 좋다. 그죠? 이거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읽었는데 기억해야 될 내용은 이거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죠? 맞잖아요. 어, 어, 실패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 seem to 부정사 왔죠. seem 다음에 appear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동사죠. 인 것 같아. 어, 뭐다? 정진시키는 것 같아. 그런 패턴. 어떤 패턴? 앞에 뭔지 나왔지만 그런 패턴, 앞에서 말했던 반복되는 그런 형식들은 뭐 한다? 정진시키는 것 같아. 무엇을? 특징을 불리우는. 아, 이 단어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평정심인데, 그죠? 평정심이라고, 그죠? 평정심이라고 불리우는 뭐들? 어, 어떠한 특징들을 정진시키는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근데 내가 모르면, 그죠? 아, 이를 정진시킨다. 아, 이를 정진시키는 그런 특징을, 그죠? 정진시키는 것 같아. 넘어가면 되겠죠. 우리는 배운다. 마찬가지잖아요. 주어, 동사, 대도 안 돼. 그죠? 어, 뭐 배운다? 여기서부터 이까지를 배우는 거죠. 트라우마는 생존 가능하다. 그죠? survive가 뭐예요? survive가 생존하다. A, B, L가 붙었네. 그죠? 뭐가 된다? 계속해서 살 수 있는, 계속 생존할 수 있다. 계속 살아있다. 그죠? 어, 계속 살아있다. 트라우마는. 그래서 우리는 뭐 한다? 뛰어들면 안 된다. 너무 깊이 그 약점, 결점, 그런, 그죠? 힘든 상황으로 빠져들면 안 된다. 그죠? 또 뭐 하면 안 된다? 반대로 또 우리는 뭐다? 너무 솟구쳐도 안 된다죠. 그죠? and not이잖아요. 그죠? 너무 높이 어디에? 우리의 성공에. 너무 실패해. 그죠? 주저앉지도 말고 성공에 기뻐하지도 말아죠. 이 말이 뭐다? 핵심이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어, 어떻게 한다? 딱 나왔을 때, 음, 그냥 간단하게. 우리는 배웠다. 무엇을? that 이하를. 트라우마라는 게 있다. 이 내용이잖아요. 있다. 생존하는. 지속 가능하다. 그래서, 그죠? 우리는 뭐 한다? 너무 깊이 따라가면 안 된다. 그 실패 좌절 속으로. 또 뭐 하면 안 된다? 솟구쳐도 안 된다. 너무 높이 어디에? 우리의 성공에. 지금 이 단어 다 뭡니까? 그죠? 수능 단어밖에 안 나왔죠? 이 수능 단어로 다 해석되는 거 맞아요? 그죠? 다 해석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또 뭐 했습니까? 다른 응가의 구문 분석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그냥 툭툭툭 끊죠. 어떻게 됐습니까? 동사, 전치사, 접속사, 의문사, 관계사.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처럼 보이는 것들 앞에서 끊어서 그냥 쭉쭉 가는 거예요. 맞아요? 음. 몇몇 비즈니스는 실리콘밸리에서 그리고 어디에서? 월스트리트에서 뭐가 됩니까? 아, 얘는 예시네. 앞에 말한 거 뭐 한다? 예를 드는 거구나. 그죠? 이런 감이 잡히죠. 예시라는 거. 의 비즈니스는 습관화시켰다. 뭐 하는 거. 고용하다죠. hire 대 그죠? ing. make a point of 습관화하다. 뭘 습관화한다? 어. 전직 프로 운동선수를 그들의 직원으로 채용하는 것을 습관화했다. 그죠? 어. 예시를 보여주는 거다. 그러면 예시 앞에 뭐가 나와요? 그 주제니까. 주제가 뭐랬습니까? 너무 튀어오르지도 말고 너무 주저앉지도 마라. 너무 주저앉지도 말고 튀어오르지도 말아죠. 자, 또 분이 나와서 어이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이 문장을 보고 예시라고 압니까? 구체적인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구체적 장소, 구체적 시간이 나오면, 그죠? 구체적 장소, 구체적, 구체적 인물이 나오면 뭐가 된다? 그렇죠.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For example이 뭐가 되어 있다? 생략되어 있다고 하라 했죠. 그죠? 어. 자, 여기서 어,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요, 제가 수능 독해, 그죠? 어, 구문 독해에서 주제, 제목, 요지, 찾기, 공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 세 개에 걸쳐서 찍어놓은 것 같은데, 그 영상 보시면 한 스무 개의 공식을 만들어 놨어요. 그거 외우시면 됩니다. 그거 보시고 하시면 돼요. 물론 이 자료도 또 있다. 예, 밴드에 있으니까 밴드 가서 스크롤 내려보시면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자, 이게 원래는 뭐냐면요, not that, but that 해가지고, 어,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이다. 아니면 not because, but because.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이다. 그죠? 어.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이다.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이다. 요 구조인데, 그죠? 지금 희한하게 어떻습니까? 여기는 not just that 이걸 사용했고, 그죠? 요 뒤쪽에서 뭐다? 얘를 쓴 것, 그죠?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이다. 그죠? 그것은 무엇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프로파일이, 그죠? 끌어들인 것, 그죠? 그들의 경력이 끌어들이기 때문이 아니다. 비즈니스를 끌어들인 것, 그가 화려한 경력이 그런 이 사업을 성공으로 끌어들인 것 때문이 아니라 뭐가 된다? 그 운동선수가 잘하기 때문이다. 무엇을? 회복을. 뭐로부터? 실패로부터. 아, 실패로부터 회복을 잘하자. 아까 뭐랬습니까? 그렇죠? 너무 솟구치도 말고 너무 주저앉지도 말했죠. 주저앉지도 말고 솟구치도 말자. 그죠? 그리고 언제가? 그렇죠. 실패가 뭐다? 가장 뭐가 된다? 이득이 된다. 아, 다 같은 이야기 하고 있죠. 어. 무슨 이야기? 성공했다고 우쭐하지 말고 실패했다고 주저앉지 마라. 그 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필요하다. 사람이. 그죠? 수행하고 그 다음에 뭐다? 감정적으로 매달리지 않은 사람. 어디에? 패배에 대해서. 패배를 극복하. 자, 따옴표가 왔죠? 이렇게 인용문이 되면 뭐랬죠? 독해 공식 보시면 알 텐데 인용문은 뭐랬죠? 주절에 했습니까? 요거 그랬으니까 요거 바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나왔습니까? 어, 어떤 사람이 여기서 다 뭡니까? 쓸데없는 말이죠. 그죠? 설명했다. 왜 회사가 그런 수를 있는 특히 이거 뭐다? 아, 요거는 다 부연적으로 설명하는 말이니까 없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죠? 어, 결국 뭐다? 얘가 되는 거네. 결국 뭐가 된다? 패배에 주저앉거나 성공에 우쭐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이 그 이미지는 뭐다? 뭐에 관한 것이다? 말 타는 승마 선수에 관한 거다. 편안하게 어디에? 그 새들에, 그죠? 안장 위에. 그 뭐다? 안장 위에 있는 사람 뭐다? 왔다리 왔다리 하죠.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편안한 사람. 그러니까 성공과 실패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그죠? 어. 그럼 그 다음에 나오는 빈칸은 거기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요 문장이 사실상은 해석이 힘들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뭡니까? 그죠? 은유법으로 사용했습니다. 그죠? 은유로, 은유적으로. 비, 그러니까 결국은 비유했단 말이죠. 이런 비유해서 하는 말은, 그죠? 바로 이해될 수도 있지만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어, 그때는 뭐 한다? 어, 이해되면 바로 그거를 답으로 가면 되고, 안 되면, 그죠? 없다고 생각하죠. 이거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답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근데 이해만 하면 얘가 주제. 아, 이해를 못하면 다른 거 가지고 주제를 찾으시면 돼요. 그죠? 어, 그럼 봅시다. 일 번. 어떤 것도 놀래 그렇게 놀랄 수 없다. 그녀를. 이들 좋거나 나쁜 것 때문에. 그녀는 항상, 그죠? 무너지지 않는다. 그죠? 음. 그러니까 매우 놀래켜서 그녀가, 그죠? 녹아웃 되지. 그러니까 안다. 그죠? 어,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은 없다. 그죠? 어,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다. 그죠? 답이 뭐가 된다? 흔들리지 않는 것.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음. 자, 이 번 볼까요? 약점. 어떤 영역에서의 약점은 의미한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뭘 의미한다? 당신이 분류학적으로, 범주학적으로 실패자라는 것. 아니죠, 그죠? 어, 실패자라고 주저앉아라 이 말이에요. 이 말 들어가면 뭐가 됩니까? 이는 안 되는 사람, 실패한 사람이니까 주저앉으라는데 주저앉지 말라잖아요. 그죠? 얘는 뭐가 된다? 내용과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희망해야 된다. 그죠? 뭘? 그 말 타는 사람의 압도적인 자세를 일찍, 자주. 아니죠. 그죠? 어, 말 타는 사람 이야기가 아니고 그건 은유적으로 뭐다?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는 너는 끝낼 수 있다. 그죠? 유치에서 어떤 유치? 성공이 밝혀 그 자체를, 그죠? 한꺼번에 밝혀주는 그런 위치에서 일을 끝낼 수 있다. 이것도 아니죠. 그럼 답 뭐가 된다? 아, 어떤 상황이든 좋거나, 그죠? 나쁜 상황에서 흔들리지 말라는 것. 그죠? 그게 바로 답이 되는데, 이 문제가 경찰 시험에 나왔을 때 이 경찰 시험을 왜 경찰들이 내는지를 모르겠어요. 요것도 실, 실수했죠. 그죠? 지금 either, 그죠? 나왔잖아요. 여기 뭐다? or를 쓰든지 원래대로 하면, 지금 원래 이 문제가 경찰 시험에 나왔을 때 요렇게 나왔어요. 요렇게. 얘를 어떻게 or로 바꿔주든지, 아니면 어쩌한다? 요 사이에 나를 끝까지 for를 쓰고 싶으면 요 상태에서 or를 이렇게 적어줘야 되죠. 그죠? 근데 정답인데 정답에 이렇게 오타를 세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맞는 거로 해야 되죠. 그죠? 경찰 시험 문제를 경찰들 간부들이 낸다는 그런 소문이 있는데 그분들이 왜 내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죠? 그리고 시험을 출제했으면 출제위원회를 밝혀주고 우리 수능에 시험 치면 뭡니까? 평가원장이 잘, 쳐, 잘 냈어요? 못 냈어요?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하듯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그죠? 어, 국가 공무원들이 그런 걸 하지 않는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뭐, 어떻게 하는 건 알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가 있죠? 그죠? 어떻게 한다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만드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어떻게 한다? 아, 그래. 이렇게. 동사 앞뒤로 끊어라. 투사토보를 끊고 동사 앞뒤로 끊어라. 이게 있으니까 붙어서 하면 되는 거고, 그죠? 쭉 끊으면 되고. 또, 어, 부연 설명이네. 저희 앞에서 끊어라. 그죠? 실패는 가장 이득이 된다. 그런 패턴은 동사 앞뒤로 끊어라. 특징이다. 피피죠. 분리는 평정심이라고. 평정 몰라도 괜찮다. 그죠? 이라고 분류하면 된다. 배운다. 돌아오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셔? 그러니까 파란 것만 남고 이 파란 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충분히 뭐다? 답이 몇 번이다? 어, 답이 일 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발 뭐, 뭐 칼 분석이 어떻고, 그죠? 모든, 그죠? 문장을 다 분석하는 구문 독해를 해야 된다. 뭐, 그죠? 뭐 그런 방법들을 제발 이런 것에 매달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시험을 친다는 것은 뭐 하는 거다? 그렇죠. 그죠? 그건 맞아요. 여러분들이 번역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는 거고, 이해를 하고 문제 답을 고르기 위해서는 지금 이번 시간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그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히 됩니다. 알겠습니까? 제발 이런 칼 분석, 구문 독해, 번역식의, 그죠? 뭐 쓸데없는 용어 있죠. 이게 접속사인지 관계되면 그게 진짜 문법 문제 풀 때는 어쩌다가 한 번씩 필요할지 모르지만 독해할 때는 정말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그런 거 진짜 말 그대로 개무시하시고 그냥 어떻게 하라? 그렇죠. 그냥 읽어 나가면서 반복해서 보시면서 아, 여기서 핵심이구나, 요런 게 되는구나. 굳이 내가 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뭐랬습니까? 그죠? 제가 주제, 제목, 공식에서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대략 스무 개 됩니다. 열 몇 개인가 열여덟, 아홉 개 모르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는지만 파악하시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수능 단어 이천 개를 꼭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꼭 그렇게 해서 제발 좀 이상한 독해하는 방법 좀 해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